굉장히 곡선인데도 반자동 운전장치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탔을 때에는 이 곡선주로에서는 핸들에 손을 잡지 않으면은 바깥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었었는데 지금은 코너링이 좋으니까 안심하고 그냥 타고 있습니다. 설정 속도에 맞춰서 달리고 있는데 코너에서는 자동으로 속도가 늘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설치되어 있는 벽이 하나의 장애물로 인식이 되어서 속도가 늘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버스가 일 차선으로 진입을 하니 차도 버스의 속도에 맞춰서 속도를 늦추고 있습니다. 백십구, 백십팔 이렇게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버스가 차선을 벗어나면 다시 가속을 하기 시작합니다. 가속할 때의 속도는 처음에는 좀 느리지만 약간 기다리면 정상 속도까지 금방 올라옵니다. 이동식 단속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경고음을 울리면서 차는 속도를 낮추고 있습니다. 백십오, 백십, 백구, 네, 여기 이동 단속 중이라는 팻말이 나오고 아직까지 오토 파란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이 지나지 않았다는 뜻이죠. 예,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이 지났음을 알리는 신호음입니다. 그럼 이제 다시 차는 설정 속도로 달리기 시작합니다. 겨울에 길이 얼어서 빙판이 생길 경우에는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달린다는 것은 사실 조금 위험한 일이겠지만 모든 차들이 거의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마 도로 사정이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삼 점 팔 킬로미터 앞에 진입로를 들어가야 하는데 그럴 경우에 핸들을 꺾어서 진입만 해주면 제가 할 일이 끝나는 셈입니다. 차로 변경을 할 때는 반드시 깜빡이를 켜줘야만 차에 부하가 걸리지 않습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서울 오른쪽 방향입니다.
깜빡이를 켜지 않고 차선을 바꾸게 되면 부하가 걸려서 빡빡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뭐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깜빡이를 켜주고 진입을 해야겠습니다. 고속으로 달리다 보니까 차에서 소음이 많이 좀 나고 있습니다. 풍절음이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의 속도에서 이 정도의 풍절음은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핸들을 잡으십시오라는 신호가 떴는데요. 손을 핸들 위에 가볍게 올려두었다가 꼭 잡아서 조금 당겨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에서 운행을 하다 보면 차 앞으로 진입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자율 운행을 하더라도 특별히 큰 위험은 없습니다. 그렇게 갑작스럽게 진입하는 차도 없을 뿐더러 진입한다 해도 속도를 조절해서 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위험은 없습니다. 예전에 에스엠 파이브를 타고 다닐 때를 생각해 보면 앞차의 속도에 맞춰서 일일이 악셀레이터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고 정말 한시도 긴장감을 늦출 수가 없는 시간들이었습니다만은 지금은 물론 긴장감을 가지고 운행을 하고는 있지만 그때보다는 피로감이 엄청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야말로 반자율이란 말처럼 차가 알아서 반 이상은 해준다.
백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같이 연동해서 속도 제한 구간을 통보해주고 차는 알아서 또 속도에 맞춰서 달립니다. 요즘 뭐 그렇지 않는 차들이 없겠지만 넥쏘 또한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셈입니다. 십 킬로미터 이상 속도로 주행을 하게 되면 연비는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넥쏘를 경제적으로 운행하기 위해서는 고속도로에서는 너무 느려도 민평이 백 킬로미터 정도를 유지해서 달린다면 가장 효율적인 연비 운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목적지에 다다르기 전에 가스가 고갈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참 난감한 일이니까 목적지에 맞추어서 경제속도로 달리는 것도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 차들이 천천히 달리고 있으니 넥쏘도 자연스럽게 경제 속도로 운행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반 휘발유차의 경우에는 장애물이 없다면 거의 백사십 킬로미터는 기본이고 백오십 킬로미터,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경우가 허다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넥쏘가 백육십 킬로미터로 달리게 되면 가스는 금방 동이 나고 말 것입니다. 그런 약점이 있는 것이죠. 네, 오늘은 고속도로에서 넥쏘가 어떻게 달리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